I mm do -hmm. yeah If we run late 오늘까지 만들어 주신 분들이 몇분 계시잖아요 나름 이제 VIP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러셀클럽을 처음에 만들면서부터 그 지금까지 불신당면을 응원하는 그 노력을 해주신 우리 초대회장 송정우 초대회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정말 뭐 불철주야 장도안 자고 이제 이 러셀단을 위해서 오줌을 싸는지도 으로 열심히 뛰시는데 동방 직전 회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와 다 동방 동방 갑자기 야해졌나 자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 어우 섹시한데 오래간만에 나오신 간 동방 세 번만 외쳐 줄까? 요 자주 나오시라고. 네? 네, 동방 세 번만 외쳐. 시작. 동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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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방. 아, 너무 아, 어요 인기 좋네. 아이고. 자 앞으로, 자 앞으로. 아프리는 어렵고 예쁘네. 여튼 찍고. 아, 기대. 끝나고 다음에 뒷발이 있었는데 깃발 입장을 하면 저희 럴셀 클럽에 이제 생긴 그 정기거든요. 음. 근데 저희들 몸이 저게 다 기가 설럴 수가 올때는 기디 박스면서 한번 이렇게 박수 한번 크게 쳐 주세요. 그러면 저두 분은 출발을 들 주셔도 많이. 도 준비됐죠? 차는 그거 에나가이 나와 거 아니에요. 꼬꼬 가려. 예, 요거로. 물리 정비 입장하면 더 일어서 가지고 큰 박수로 한번 쳐 주세요. 예. 네. <laughs> 자. 김종가, 회장 입장 했겠습니다 김종가, 매장, 오! 고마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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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박씨 세분, 박주세같이서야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니다그 기아산 같은 형님들과 또훈한 아우님들 같이 그 모임을 지금 년 동안 같이 함께 왔는데. 우리 시국이 시국인 만큼 좀 여러 좀 아쉬운 일도 많이 있고 사실 좋은 아이템으로 여러분들과 그 홍돌분 그런 활동을 좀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안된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하반기는 백신이 어느 정도 저기 그 접종을 하시고 나면 좀 지금보다는 좀 운신의 폭이 넓혀질 것 같아요 그때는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그 사회적 봉사라든지 기타 또표현기관이 단합을 그 가일증 도와줄 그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부족하지만 항상 저기 그 소통해보는 능력이 있으니까 여러 좋은 안건이라든지 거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허심탄하게 전해 주셔서 저한테 그 말씀해 을 주면 시 제가 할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노력해서 좋은 결과가 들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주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어서 화이팅! 예! 화이팅! 자, 이어서 이제 행사가 너무 길면 재미없으니까 이제 답사로 이제 두 분만 더 모실게요. 우리 그 초대회장이 여기 마시고 우리 그 송정호초대회장께서 답사 한번 좀. 앞으로 남겨세요 <laughs> 사회자 체면이 있죠. <있자> <laughs> <laughs> 어, 지금까지 좀더그 같이 호응을 다잘 다 해주시고 어, 지금까지 이렇게 러셀이 도록 그, 여러분들이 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어, 이렇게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것습니다 다음 어, 일까지 그 수고했으면 우리 동방 우리 전 회장도 고생 많았고 원래 우리가 팀에서 그, 김성남한테도 회장한테도 그큰 팀을 잡아주고 한런데 그, 뭐 지금까지 잘 열심히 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또 한번 아까 소개를 또 빼놓은 것 같아요. 올해 이제 그 감사로서 열심히 활동하고 음. 계신데 저희 러셀 그들을 감사하는지 아시죠? 네? 네. 잘 모르시는 분이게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하운 감사님은 정신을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수 예 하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뭐 하여튼 이렇저렇뭐 횟수로 지금 3년째 지금 러셀에서 어, 같이 바이크를 타고 있는데요 아 정다 아 형제 형님 아우 그렇게 되신 분들께서 네, 굉장히 반갑습니다 하여튼 안전하게 즐겁게 에, 항상 서로 기본적인 예의는 갖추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 굉장히. 그래서 서로 서로 에, 소통. 자한 번만 더합께 이거는 굉장히 이게 저, 이분이 뜨면 분위기가 갑자기 너무 살아가지고 갑자기 이게 몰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바람을. 우리 이제 작년도 직전 회장 동방 회장을 앞으로 모셔서 밥사 한번 막. 동방 회장. <laughs> 사회자님이 가찬의 말씀을 많이 해주네요. <laughs> 자, 일단 이창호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요. 우선은 저가 이제 바이크 탄지가 딱 8월 3일날 되면 1만 3년입니다 저희들이 그 여기 송정호 대장이야 그 여기 영재 형님, 바로 우리 아우하고 지금 보면은 형강 아우하고 어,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가 참여 멤버가 있어요. 지금 현재는 그래서 우리 여섯는 어떤 지점이냐면은 잘진냅시다 반갑습니다. 뭐 검배제에는 일단 식사하시면서 하나마리 하시는 여러 내장을 저녁에 좀 벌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네, 폐회를 하고 예에. 공지사항은 우리도 회장께서 나오셔가지고 매일 지금 일정부터 내일 돌아가는 일정까지 한번 설명을 해. Do you want to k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on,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Like, baby, baby, now I know Baby, baby, gotta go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 you, yeah, boy The one to show me now show me